자, 이천십팔 년 모의고사 이십구 번 수업을 하겠습니다. 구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수업입니다. 자, 에이피씨 각 매매 안에서 문맥에 맞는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좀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한번. 자, a phenomenon in social, 그렇죠? Psychology, 그렇죠? Psychology, 심리학입니다. 심리학. 사회심리학에서의 현상, 그렇지? 사회심리학의 한 현상인 이렇게 나오고 뭐는 the pratfall effect states that 이렇게 나죠. States that, state가 동사야. 오케이. 자, 그래서 state that 정리하세요. State that, 그지? That 이하라고 언급하다. 이게 언급하다라고 있습니다. 언급하다. 됐죠? 언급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언급한다. Pratfall 효과는 that 이하라고 언급한다. 됐지? 뭔지 몰라 아직. 이게 pratfall effect가 무언지는 모릅니다. 그랬죠? 그지? 사회 심리학에서 한 현상이라는 거야, 이 pratfall이. 그지? 자, 다시 한번 해석하겠습니다. 사회 심리학에서의 한 현상인 이제 pratfall은 that 이하라고 언급한다. That 이하로 봅시다 한번. An individual perceived attractiveness increase or decrease. 자, 요게 동사죠. 됐지? 병렬 구조. 한 개인의 perceived, ed지? 아닌지 아니지? 인지된 또는 인식된 attractiveness, 매력도, 사람을 끌어들이는 것. 한 개인의 인지된 매력도가 증가하거나 또는 감소한다 라고 언급한대. 뭐 후에? After he or she makes니까 동사죠. 그러니까 after가 접속사라겠네. 그 또는 그녀가, 그치? 그 또는 그녀는 당연히 개인이 되겠지. 그 또는 그녀가 실수를 한 후에, 됐지? 자, 다시 한번. 한 개인의 인지된 매력도는 그 또는 그녀가 실수를 한 후에 증가하거나 또는 감소한다고 언급한대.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The individuals perceived, 아까 인지된이라고 했죠. 또는 hidden, 숨겨진, 숨겨진, 됐지? Competence 하면은 능력, 능숙도 이렇게 됩니다. 됐어? 인지된 능력, 숨겨진 개인의 인지된 능력이나 숨겨진 능력에 따라서 그 또는 그녀가 실수를 한 후에, 그치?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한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선생님도 모르겠다. 알 수가 없어 지금 여기까지는. 뭐, 뭐 갑자기 pratfall 나오고 그죠? 어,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랬죠? 여기까지는 알 수가 없어 절대로. 논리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As celebrities are generally considered. 됐지? Celebrity 하면 뭐야? 유명인사죠. 유명인사.
유명 인사는 일반적으로 여겨진다. 됐지? To be죠. be pp to 부정사. 그치? 목적 보어 자리지? 여기 목적 보어 자리. 유능한 것으로 일반적으로 여겨진대. 유능한 또는 능력 있는 개인으로서 일반적으로 여겨지고 and 종종 even presented 또 be 피피로 가지, 그지? 여기 ed, ed니까 어, present 하면 보여주다. 제공하는 게 아니고 보여주다. 보여준대. 심지어 보여진대. 무엇으로서? Flawless or perfect, 흠집이 없거나 흠이 없거나 또는 완벽하던 것으로 보여진대. 어디에서? In certain aspects, 특정한 측면에서. 그치? 어떤 측면에서? 이건 어떤 하면 되겠다. 어떤 측면에서 흠집이 없거나 완벽한 것으로 심지어 보여진다. 그죠? 그래서 as 때문에, 뭐 뭐 때문에, 왜 때문인다라고 해서 보면은 뒤에 보면 commit blunders, 그지? will이 동사죠. commit blunder, 이거 실수입니다. blunders. committing 저지르다. 저지르다. 그래서 commit crime 범죄를 저지르다. commit suicide 자살하다. 그지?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 will make one's humanness 나지. humanness 인간미, 인간미. 그치? endear 하면 사랑스럽게 하다. 사랑스럽게 하다. 그치? 그렇죠? 사랑스럽게 하는, 사랑받도록 하는, 이제 한 사람의 인간미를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잘 봐. 이거 오형식 사역동사의 의미가 있는데 endeared가 아니고 endear가 아니고 endearing 하죠. 그러니까 형용사 취급합니다. 형용사. 됐습니까? 형용사 취급해서 형용사 보어 취급해서 endear하게 하면 안 돼. 사랑받게 하는 이런 형용사를 취급해야 됩니다. 알았죠? 자, 한 사람의 그 사람의 인간미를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게 만들 것이다. 됐니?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이 문장. 자, 왜 지금 이게 때문인지 봐. 어, 유명 인사는 일반적으로 유능한 개인으로 여겨지고, 그지? 종종 흠이 없고 어떤 측면에서는 완벽하다고 여겨진다. 그래서 실수를 저지르면은, 그지? 그 사람의 인간미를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게 만든대. 일반적으로 여겨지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실수를 저지르면 사랑받게 한대. 됐지? 그러니까 요거는 때문에라고 했습니다. 원인. 원인. 됐나요? 자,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그러면 인식된 한 개인의 인식된 능력, 숨겨진 능력 좀 예측이 될 수가 있는데 어디서 나오냐? 이 유명인사라고 할 수 있어요. 유명인사. 유명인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흠이 없거나, 그치? 완벽하대, 그지? 어떤 측면에서 보여지기 때문에 실수를 하면은 더 인간적으로 보인다는 거야, 그지? 더 인간적으로 보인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일반 종종 보여진대. 흠이 없거나 완벽한 것으로. 그러면은 이 사람이 능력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숨겨진 건 아니고 인식된 걸로 가겠죠. 그죠? 논리적으로 따져보면 일반적으로, 자 봐. 또 그 다음 앞에도 보면은 일반적으로 여겨진대. 유능한 개인으로서 여겨진대. 그러니까 숨겨질 수가 없, 없어 지금. 일반적으로 유능하다고 여겨지니까 앞문장, 그 다음 문장에서 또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유능한 개인으로 여겨진다. 그러니까 perceived로 하는 거야, 알았지? 어. 자, 일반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은 실수를 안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실수하면 좀 인간미 있게 보인다는 거죠. 그 말은. 됐죠? 자, 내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어, basically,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부사, those, 사람들이라고 했죠? 뭐뭐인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never make mistakes. are가 동사네. 여기까지가 관계사절이겠지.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are perceived, 인식된대, as being less attractive and likable. 여기까지. 덜 매력적이고 likable 하면 호감 가는, 호감이 가는, 호감이 가는 것으로 인식된대. 됐지? 됐습니까? 다시 한번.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덜 매력적이고 호감이 가는 것으로 인식된대. less 나왔죠? 비교급. 강이네. 뭐보다 수식, 관계대명사 who make occasional mistake. 이따금씩 실수를 하는 사람들보다. 이따금씩 실수를 하는 게 더 매력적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perfection or attribution 하면 이거는 어, 귀속시키는 거야. 귀속. 그지? 귀속시키다. 귀속, attribution이니까 귀속. 그치? 그러한 자질을 to individual, 개인에게 귀속시키는 것, 이렇게 씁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는 해석을 볼까요? 귀속하는 거, 어, 귀속하는 걸로 나왔죠? 자, 그 자질을 개인에게 귀속하는 것. 됐지? 그러면 그 자질은 뭐야? perfection이 되겠죠, 이거는. 그 완벽함을 개인에게 귀속시키는 것은, 됐지? create narrow, 만들어낸다. 또는 좁히다. 그지? 인식된 거리감을 좁힌다.
그렇지? 또는 인식된 거리감을 만들어낸다. 잘 보세요. 잘 봐야 됩니다, 이거. 자, 완벽함이죠. 완벽함 또는 그런 완벽함의 자질을 개인에게 귀속시키는 것은, 그렇지? 인지된 거리감을 만들어낼까, 좁힐까? 사람이 실수를 하면은 더 매력적이래, 그지? 이 사람들, 그지? 덜 이따금씩 실수를 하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clears throat> 어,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 그지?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완벽함이죠. 이 사람들은 인식된다. 어떻게? 덜 매력적이고 덜 호감이 간대. 그러면은 인지된 거리감이 만들어질까, 좁혀질까? 거리감이 넓어지겠죠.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거겠지. 그지? 요것 때문에 답은 create가 된다. 됐죠? 근데 인지된 거리감이 어떤 거리감이냐? That 일반 대중들이 cannot related, 연관짓다. 됐습니까? 일반 개인들이 이제 연관 지을 수 없는 인지된 거리감을 만들어낸다. 됐지? 그 다음 making those who, who죠. 관계대명사 뒤에서 수식 who never make mistakes. 됐지? perceived까지 가네. 이제 어, 여기 목적어 perceived가 목적보로 가야 돼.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을 이제 인식되도록 만들면서, 분사구문 뭐로 인식되는 거야? As being less attractive or likable. 덜 매력적이거나 또는 덜 호감적인 존재인 것으로 인식되게 만들면서. 됐죠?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오형식 사역동사인데 분사로 가지 ing 붙었으니까. 자, 다시 한번 이 부분만 해석할게. 어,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을 덜 매력적이나 덜 호감 가는 것으로 인식되게 만들면서, 그치? 일반 대중들은 관련이 없는 인지된 거리감을 뭐한다? 만들어낸다. 이렇게 하죠. 여기서 뒤에서 나오죠. 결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덜 매력적이거나 덜 호감이 가니까 인지된 거리감은 만들어지는 거겠지. 이해됐어? 자, 그 다음 문장. 이게 지금 언어 추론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일단 정확하게 돼야 돼요. 문장 구조랑. However, 하지만 this can also have the opposite effect. 이것은 앞문장이지. 또한 정반대의 효과도 일으킬 수 있대. 이해되니? 자, 가겠습니다. 만약 a perceived average, 이제 인지된 평균 또는 평균보다 더 적은 거지. 평균보다 더 적은 유능한 사람이, 그치? make a mistake, 실수를 한다면, 그러니까 능력이 있는 정도가 평균이 아, 고만고만해. 또는 능력이 아예 없는 사람이 만약에 실수를 한다면은, 됐지? less 뭐뭐 이하 이렇게 합니다.
평균적인 능력 이하의 사람이 실수를 한다면 그 또는 그녀는 will be more or less attractive and likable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매력이 있을까? 덜 매력이 있을까? 지금 이거의 반대말은 뭐냐면 competent란 말이야. 능력 있는 거. 근데 능력이 평균이거나 또는 평- 능력이 평균 이하인 사람들이 실수를 하면은 the opposite, 반대 효과가 가니까 이 사람은 더 매력적이 아니고 덜 매력적이거나 호감이 가겠죠. 이 opposite effect 때문에. 그래서 답은 여기는 less가 된다. 이해됐니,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자, 보겠습니다. 답 A번에는 뭐야? 인식된 거였어, 그지? 인식된, 인식된, 인식된. B번에는 만들어내는 거죠. creates. 삼 번에는 덜 매력적인 거지. less. 됐죠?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갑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십구 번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